모발 성장을 위한 당근 코코넛 컨디셔너. 당근과 코코넛으로 만든 컨디셔너는 탈모 예방과 모발 성장을 자극하는 가장 효과적인 자연요법 중 하나이다. 이 두 가지 재료 모두 전반적인 모발 건강에 아주 좋다. 당근과 코코넛으로 만든 컨디셔너가 탈모 예방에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 이 글에서 모발 성장을 위한 당근 코코넛 컨디셔너 만드는 법을 알아보자. 탈모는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미학적 문제이긴 하지만 탈모가 세상의 끝은 아니다. 모발 성장을 자극하고 풍성하고 밝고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몇 가지 간단하고 실용적인 방법들이 있다. 모발 성장을 위한 당근 코코넛 컨디셔너. 집에서 만든 코코넛 당근 컨디셔너는 굉장히 효과적인 제품이다. 이 두 가지 천연 재료는 머리카락을 복원하고 새로운 성장을 촉진하는데 아주 좋다. 게다가 복잡한 처리 방법이 필요하지 않으며 만드는 법이 매우 간단하다. 결과를 즐길 수 있는 인내심과 끈기만 있으면 된다. 이와 더불어서 생활 습관을 분석하는 것도 필요하다. 스트레스, 열악한 식습관 및 수분 부족은 모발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세 가지 요소이다. 모발 성장을 위한 강력한 재료, 당근과 코코넛. 당근과 코코넛은 각각 모발의 성장을 돌보고 강화하고 자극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당근과 코코넛을 함께 사용할 때 그 이점은 크게 향상된다. 코코넛은 카리브해를 상징하는 과일 중 하나지만 주로 열대지방 전체에서 자란다. 코코넛은 일반적으로 헤어케어 제품에 사용되며 분쇄된 펄프를 짜서 얻는다. 다행히도 가정용 컨디셔너를 만들 때 그런 절차를 밟지 않아도 된다. 지역 시장이나 식료품점에서 다양한 종류의 코코넛 우유를 찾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제품들의 대부분은 원래의 코코넛 액체의 품질과 이점을 지니고 있다. 마찬가지로 당근으로 널리 알려진 다우커스 카로타는 현대 영양사의 가장 유명한 채소 중 하나이다. 당근은 기능과 특성이 많으며 응용 분야가 방대하다. 코코넛과 당근의 건강상 이점. 코코넛. 이 과일은 비타민 B, C, E, 철, 마그네슘, 칼슘, 셀레늄, 인, 단백질, 아미노산, 미량원소, 미네랄염이 풍부하다. 모두 모발 성장을 자극하는 필수 요소이다. 코코넛은 부드러움과 광채를 제공하는 것 외에도 뛰어난 보습력으로 인해 헤어드라이어, 헤어 아이론 등 뜨거운 가전기구로 발생하는 손상으로부터 모발을 보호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다.
또한 다른 환경적 요인들은 바람, 먼지, 오염가스와 같은 모발의 열화에 기여한다. 하지만 머리카락이 손상되지 않았더라도 코코넛 컨디셔너를 사용하는 데는 중요한 많은 이점들이 있으며 향을 맡으면 기분도 좋아진다. 당근. 비타민 A, B, C, K는 물론 풍부한 섬유질, 칼륨, 인이 이 채소의 여러가지 성분 중 하나이다. 이 영양소는 모발의 성장을 자극할 뿐만 아니라 탈모 예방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당근의 작용은 주로 두피의 적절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초점을 맞춘다. 동시에 모낭을 강화해 자외선을 막아준다. 모발 성장을 자극하는 헤어 컨디셔너 만들기 재료 큰 당근 3개 코코넛 밀크 1cc 준비 시작하려면 당근을 갈고 나서 깨끗한 행주로 즙을 짜낸다. 짜낸 당근 주스와 코코넛 우유를 부드럽게 섞는다. 만드는 방법 바르기 위해서는 모발과 두피 모두 완전히 깨끗해야 한다. 따라서 전통적인 방법으로 머리 감는 것을 추천한다. 이 컨디셔너를 머리카락 끝까지 바르도록 한다. 또한 손끝을 이용하여 두피 전체를 마사지한다. 이것을 5분 정도 수행한다. 컨디셔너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약 30분 동안 온열 캡이나 비닐봉지로 머리를 감싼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물과 약간의 일반 샴푸로 제거한다. 영구적인 결과를 얻으려면 이 과정을 일주일에 한 번씩 반복한다.